명사에 여러 단어를 붙여서 긴 명사를 만드는 경우에는 관사를 고려해야 됩니다. 지난 47강에서 관사의 개념을 공부했습니다. 관사에는 부정관사 a와 정관사 the가 있다고 했죠. 이 두 관사를 요약해보면 부정관사 a는 특별히 정하지 않은 불특정한 경우에 셀 수 있는 명사가 한 개일 때 명사 앞에 붙입니다. 정관사 the는 너와 내가 다 아는 바로 그 특정한 명사를 딱 꼬집어서 말할 때 명사 앞에 붙입니다. 부정관사 a에 대해서는 48강에서 공부를 했었고요. 오늘은 정관사 the에 대해서 자세히 공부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강의에서 영작해볼 문장을 미리 보겠습니다. 각 문장의 내용을 충분히 이해한 뒤에 어떻게 그 내용을 영어로 작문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자, 정관사 the는 너와 나, 즉 지금 대화를 나누고 있는 당사자들, 이 두 사람이 모두 아는 바로 그 명사, 특정한 명사에 붙인다고 했는데요. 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 세상에는 매우 다양한 종류의 거미가 있습니다. 파란 거미도 있고 빨간 거미, 큰 거미, 작은 거미, 뭐 독거미, 독이 없는 거미 등등 굉장히 많은 거미가 있죠. 자, 이 많은 거미들 중에서 무작정 자, 거미, spider를 지목해보라 이렇게 말을 하면 너와 나 이 두 사람은 이렇게 당연히 서로 다른 거미를 지목하게 될 겁니다. 어떤 한 거미를 특정하지 않았기 때문에요. 이런 경우에는 the spider라고 정관사를 붙이지 않습니다. 반면에 이번에는 smallest red spider를 지목해 봅시다. 가장 작은 빨강색 거미죠. 네, 이 경우에는 당연히 너와 내가 같은 거미를 지목하게 됩니다. 이렇게 너와 내가 똑같이 아는, 그래서 동일한 대상을 지목할 수 있게 특정한 경우에 그 대상 명사 앞에 정관사 the를 붙이는 겁니다. 어떤 명사가 너와 내가 둘 다 똑같이 아는 바로 그 명사가 될 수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앞의 대화에서 이미 나왔던 명사, 대화 상황상 상식적으로 자연스럽게 서로 동일하게 알게 되는 명사, 그리고 너와 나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아는 바로 그 명사일 때입니다. 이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너와 내가 둘 다가 아는 바로 그 명사가 되고, 그럴 때 정관사 the를 붙이게 되는 거죠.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째, 앞의 대화에서 이미 언급한 명사.
난 어제 시계를 하나 샀다. 이 문장에서 명사 시계를 봅시다. 여러분과 제가 다 아는 명사인가요? 아니죠. 무슨 시계인지 모르죠. 그래서 이 시계는 그냥 a watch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뒤에 말이 이어집니다. 그 시계는 굉장히 비쌌다. 이 뒷문장에서의 그 시계는 여러분과 제가 다 아는 시계인가요? 네, 맞습니다. 대화 앞에서 나왔던 내가 어제 산 그 시계죠. 이렇게 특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계는 the watch입니다. I bought a watch yesterday. The watch was very expensive. 두 번째 경우입니다. 앞의 대화에서 나왔던 명사는 아니지만 대화 상황상 상식적으로 너와 나 둘 다 아는 명사. 야, 불 좀 꺼줄래? 자, 이 문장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명사 불은 여러분과 제가 다 아는 명사인가요? 아니죠. 무슨 불인지 모르죠. 자, 그런데 만일 이 문장이 이런 상황에서 나온 문장이라면, 네, 여러분과 제가 또는 이 대화 속에 나와 동생이 다 아는 명사입니다. 바로 내 방에 있는 전등이겠죠. 그래서 이 불은 the light입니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the light of my room이라고 풀어쓸 수도 있겠습니다. 참고로 이런 명사 형태는 우리 지난 42강에서 배운 the 네모 of 네모의 형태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긴 명사에 the가 들어가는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야, 불 좀 꺼줄래? 는 그래서 영어로 Can you turn off the light? 세 번째, 너와 나뿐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아는 명사. 이런 명사는 모두가 누구나 동일하게 다 아는 명사이기 때문에 항상 the를 붙여서 씁니다. 이렇게 대중적으로 모두가 다 알게 된 명사들은 되게 어떤 역사적인 사연이나 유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서 그 유래도 한번 추측해 보겠습니다. 하얀 집. 하얀 집은 a white house인데요. 모두가 다 아는 하얀 집이 있습니다. 너와 내가 다 아는 명사니까 정관사 the와 함께 써서 the White House라고 쓰겠죠. 바로 미국 대통령 관저 백악관을 말합니다. 여러분도 원래 알고 있었죠? 자, 그 유래를 추측해 보면 옛날에 대통령 관저를 하얀색으로 칠했는데 그때부터 사람들이 이 건물을 편하게 그 하얀 집 이렇게 부르기 시작했을 겁니다. 워낙에 세상의 주목을 받는 건물이고 모두가 또 그렇게 부르다 보니까 대중적인 합의가 이루어져서 그 하얀 집, The White House라고만 하면 대통령 관저임을 누구나 다 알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아예 이 건물의 이름 자체가 The White House가 된 겁니다.
별. 자, 별은 a star라고도 하지만 천문학 용어로 a sun입니다. 공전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그리고 스스로 불타는 천체를 sun이라고 하죠. 근데 지구인이라면 모두가 다 아는 별이 있습니다. 너와 내가 다 아는 명사니까 정관사 the와 함께 the sun인데요. 바로 태양을 말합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우주에 굉장히 많은 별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모두가 매일 보는 우리에게 가장 대중적이고 또 의미 있는 별을 우리 모두가 그 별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별이라고만 말해도 그게 태양인 줄을 알게 됐죠. 이렇게 또 대중적인 합의가 이루어지고 나니까 그 별, the sun이 아예 태양의 이름이 된 거죠. 위성. 위성은 역시 천문학 용어로 a moon입니다. 참고로 별의 주위를 공전하는 천체를 행성이라고 하고요. 행성의 주위를 공전하는 천체를 위성이라고 합니다. 지구인 모두가 아는 위성이 있습니다. 바로 지구라는 행성 주위를 공전하는 위성인데요. 너와 내가 다 아는 명사니까 정관사 the와 함께 the moon, 달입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우주에는 역시 굉장히 많은 위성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모두가 매일 보는 우리에게 가장 대중적이고 의미 있는 위성이 달입니다. 그래서 그 위성이라고만 말해도 사람들이 전부 다 달인 줄 알았죠. 그렇게 대중적인 합의가 또 이루어지고 나니까 그 위성, the moon 이 자체가 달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땅, 땅 또는 지면은 영어로 earth인데요. 우리 모두가 다 아는 땅이라면 the earth라고 정관사 the를 붙입니다. 지구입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아마도 인류가 지구라는 천체를 처음 인지했을 때 이 거대한 땅 덩어리를 사람들이 그 땅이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모두가 그렇게 부르다 보니까 그 땅, the earth가 지구의 이름이 된 거죠. 역사적인 이유로 이런 대중적 합의를 거친 명사들은 기본적으로 정관사 the를 꼭 함께 써야 됩니다. 비슷한 사례를 몇 가지 더 들어보겠습니다. 무선 전파, 라디오입니다. 과학 용어였어요. 모두가 다 아는 무선 전파. 그래서 the radio가 있는데요. 바로 라디오 방송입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어느 날 어떤 과학자가 무선 전파, 이 라디오를 통해서 사람 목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발명해낸 거죠. 그래서 음성 방송 서비스가 시작됐는데 일반 사람들은 그 방송을 그 무선 전파, the radio라고 부르기 시작한 거죠. 역시 대중적인 합의가 이루어져서 the radio 하면은 오늘날 누구나 다 라디오 방송인 줄을 알게 되었습니다.
국제 연결망, 보통 명사로 국제, inter, 망, net입니다. 모두가 다 아는 국제 연결망이라면 the internet이라고 해야겠죠. 바로 인터넷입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어느 날 과학자들이 국가와 국가를 연결하는 어떤 새로운 통신망, 연결망을 설치를 했어요. 이 망을 그냥 보통 명사를 조합해서 인터넷이라고 불렀는데 금세 이게 이제 대중화가 되면서 일반 사람들은 그 망을 그 국제 연결망 해서 the internet이라고 부르기 시작했고요. 역시 대중적 합의가 이루어지고 나서 굳어져서 오늘날 인터넷의 이름이 돼버렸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영어로도 도널드 트럼프, 사람 이름입니다. 아마 세상에는 되게 여러 명의 동명이인 도널드 트럼프가 있을 건데요. 그 중에서 모두가 다 아는 그 도널드 트럼프, the 도널드 트럼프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죠? 바로 전 미국 대통령입니다. 원래 사람 이름을 이렇게 부를 때는 관사를 붙이지 않아요. 안 붙이는데 여러 동명이인 중에서 어떤 특정인을 구분해야 되는 경우에라면 예외적으로 이렇게 the를 써서 누구나 다 아는 바로 그 사람 이렇게 특정할 수 있습니다. 자, 조금 더 다른 사례를 설명하겠습니다. 우체국에 가다. 자, 이 문장에서 이 우체국이라는 명사는 우리 모두가 다 아는 바로 그 우체국인가요? 아니죠. 자, 비슷하게 뭐 극장에 가다, 공항에 가다, 은행에 가다, 역에 가다 라고 할 때 이 명사들 우리가 모두 동일하게 아는 그 장소가 아닐 겁니다. 그래서 정관사 the를 안 붙이겠죠. 그런데 the를 붙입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추정할 수 있어요. 옛날 미국 마을을 떠올려 봅시다. 가운데 이렇게 큰 길이 있고 이 도로 좌우에 건물이 이렇게 줄지어져 있습니다. 이 길을 조금만 지나가면 마을을 벗어나게 되고 금세 아무도 살지 않는 사막이 나오죠. 이런 마을 좀 상상이 되시나요? 옛날 서부 뭐 카우보이 영화 같은 거 있죠. 뭐 오케이 목장의 결투 뭐 이런 영화나 아니면 디즈니 애니메이션 중에 카가 있거든요. 거기 보면 이제 이런 옛날 마을이 나오죠. 자, 이렇게 옛날에는 큰 도로 위에 소규모로 마을을 만들어서 이렇게 소규모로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작은 마을을 구성하는 주요 시설이나 기관이 아마 하나씩밖에 없었을 겁니다. 예를 들면 은행은 여기 있고 극장은 저기 있고 뭐 이런 식이었겠죠.
그래서 당시에는 예를 들면 우체국에 간다라면 누구나 다 아는 그 우체국. 그래서 go to the post office 아니면 go to the theater, go to the airport, go to the bank, go to the station 이렇게 말을 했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 the는 사실 오늘날에는 너와 내가 다 아는 그 명사가 아닐 수 있어요. 요즘에는 한 동네에도 뭐 여러 개의 은행이며 극장이며 뭐 역이며 이렇게 등등 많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도시의 주요 기관이나 시설 등에는 아직까지도 관습적으로 어떤 습관적으로 여전히 the를 붙여서 쓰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모두 다 아는 명사로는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가장 높은 산. 자, 가장 높은 산이 어떤 산인지 사실 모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상식적으로 이 세상에 그 많은 산 중에서 가장 높은 산은 딱 하나로 특정할 수 있다는 걸 압니다. 간단하게 인터넷 검색만 하면 누구나 다 동일한 바로 그 산을 지목하게 되겠죠. 가장 높은 산은 딱 하나, 에베레스트 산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미리 the를 붙입니다. The highest mountain 이라고 합니다. 비슷하게 가장 긴 강은 the longest river, 가장 빠른 자동차는 the fastest car입니다. 검색만 하면 다 동일한 명사를 특정하게 되리란 걸 알기에 the를 붙였습니다. 자, 그런데 가장 똑똑한 학생. 자, 이 학생은 누구죠? 이거는 검색해도 안 나올 것 같은데. 하지만 만약에 우리 반에서 가장 똑똑한 학생 이렇게 한다면 적어도 그 반 학생들과 선생님은 동일한 어느 한 학생을 마찬가지로 지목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역시 the를 붙입니다. The smartest student. 그리고 이 명사 뒤에 장소 부속을 붙여서 긴 명사로 만들면 in my classroom. 참고로 가장 긴, 가장 빠른, 최고로 높은 1등의 이런 어떤 최상급의 표현을 하려면 형용사 뒤에 est를 붙이면 됩니다. 이 최상급에 대해서는 나중에 더 자세히 배우게 됩니다. 이번에는 맨 앞에서 봤던 spider를 다시 한번 좀 다른 각도에서 보겠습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거미들이 아주 많다고 했는데요. 자, 이 모든 거미를 다 합쳐서 하나의 집단으로 보면 어떨까요? 거미라는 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거미라는 벌레를 아시나요? 네, 당연히 알죠. 거미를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거미라는 종은 누구나 다 아는 명사이기 때문에 the를 붙입니다. 거미라는 벌레 집단 전체를 하나의 명사로 부를 때 the spider라고 합니다.
이와 비슷하게 여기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두 잭슨이라는 성을 가진 같은 가족의 형제입니다. 한 가족 안에 모든 사람들을 역시 다 합쳐도 the를 붙여요. 그래서 the Jackson이 되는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가족, 가문 전체를 말할 때에는 복수 형태로 the Jacksons라고 합니다. 또 다른 비슷한 예입니다. 이번에는 어떤 형용사의 상태, 성질, 성향, 성격 등을 공유하는 사람들의 집단입니다. 여기 젊은이라는 형용사 상태를 가진 사람들이 있다고 쳐요. 이 사람들 전체를 뭐라고 부르냐면 the young이라고 부릅니다. 젊은 사람들, 젊은이들 전체를 말합니다. 비슷하게 the old는 늙은이란 형용사를 가진 사람들 전체, 노인분들이고요. The dead는 죽은 사람들, the Korean은 한국 사람들, 한국인들 전체, the Japanese는 일본 사람들 전체 등등. 자, 이렇게 the 그리고 형용사로 그 형용사에 해당하는 사람들 전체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앞에서 봤던 한국어 예문을 영작해 봅시다. 특히 문장의 내용을 충분히 이해한 뒤에 그 속에 들어있는 명사들이 과연 너와 내가 다 아는 명사인지 아닌지를 천천히 따져보겠습니다. 하나씩 보면요. 거미는 다리가 8개다. 자, 이 문장은 거미는 다리 8개를 가지고 있다와 같은 의미죠. 이렇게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문장의 내용을 살펴보니까 거미라는 종의 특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문장 속의 명사는 거미 그리고 다리 8개. 여기서 이 거미라는 명사는 너와 내가 다 아는 거미인가요? 네, 맞습니다. 거미라는 종, 거미라는 벌레를 모르는 사람이 없죠. 누구나 다 아는 벌레죠. 자, 그래서 the spider. 자, 동사는 has. 그 다음 명사 다리 8개에는 너와 내가 다 아는 그 다리 8개인가요? 아니죠. 어떤 다리 8개인지 모르죠. 그래서 the 없이 eight legs. The spider has eight legs. 지구는 태양 주변을 돈다. 이 문장의 명사는 지구, 태양. 자, 지구는 영어로 그 땅, the earth라고 한다고 했죠. 역사적인 이유로 이렇게 대중적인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했죠. 동사는 goes. 자, 지구가 go라는 행동을 직접 하고 그 행동을 또 직접 받는 대상이기 때문에 자동사 문장으로 이렇게 문장이 완성인데요. 자, 근데 지구가 어디를 가냐면 태양 주변, 전치사 around와 태양, 즉 바로 그 별, the sun을 합쳐서 전치사 명사 부속을 자동사에 붙인 문장입니다. The earth goes around the sun.
우리 집에 있는 청소기가 고장나서 새로운 청소기를 하나 사야 돼. 자, 이 문장이 복문인 게 보이시나요? 우리 집에 있는 청소기가 고장났다 라는 문장과 그래서 나는 새로운 청소기를 하나 사야 한다 라는 문장이 붙어 있습니다. 의미상 가장 크게 명사를 찾아보면 우리 집에 있는 청소기 그리고 새로운 청소기가 있네요. 우리 집에 있는 청소기는 너와 내가 다 아는 청소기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마 뭐 상대방은 우리 집 청소기를 실제로 본 적은 없을지 몰라도 상식적으로 이 세상 그 많은 청소기들 중에서 우리 집에서 쓰는 청소기는 어떤 딱 하나뿐이라는 걸 압니다. 그래서 미리 특정할 수 있죠. The vacuum cleaner. 그리고 이 명사 뒤에 자, 우리 집에 있는 이 장소 부속을 붙여서 the vacuum cleaner in my house. 자, 그리고 동사는 고장났다의 기본 의미인 고장내다인데요. 자, 청소기라는 주어는 직접 이 동사 행동을 한 게 아니라 이 행동을 받은 대상이니까 is broken. 50강에서 배운 수동문의 동사 형태가 됩니다. 자, 이렇게 복문 중에서 앞에 문장이 완성이 됐고요. 자, 뒷문장 시작하기 전에 접속사는 그래서 so 내가 새로운 청소기를 사야 한다. 자, 여기에 주어는 I, 동사는 사야 한다, need to buy. 자, 사다라는 기본 동사 앞에 need to라는 중간 삽입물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목적어는 명사 새로운 청소기. 자, 이 명사는 문장 내용상 너와 내가 다 아는 청소기인가요? 아닙니다. 아직 뭘 살지도 결정도 하지 않았죠. 그래서 the 없이 그냥 하나의 새로운 청소기, a new vacuum cleaner. 참고로 이 문장에서 vacuum cleaner라는 명사가 두 번 나오는데요. 이렇게 같은 단어의 반복, 중복을 피하기 위해서 두 번째 나오는 이 vacuum cleaner를 one이라는 명사로 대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the vacuum cleaner in my house is broken, so I need to buy a new one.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사람은 우사인 볼트다. 이 문장 속의 명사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사람, 그리고 우사인 볼트. 자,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사람은 나는 당장은 누군지 모를 수 있어도 상식적으로 이 세상 모든 사람들 중에서 가장 빠른 사람은 딱 한 명인 것을 압니다. 검색해보면 다 나오죠. 그래서 누구나 특정할 수 있습니다. the를 붙여야 됩니다. The fastest person. 자, 어디서 가장 빠른 사람이냐면 in the world. 핵심 명사 뒤에 장소 부속을 붙여서 긴 명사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동사는 is Usain Bolt. 자, 사람 이름을 부를 때는 관사를 붙이지 않습니다. The fastest person in the world is Usain Bolt.
사무실에는 프린터가 있다. 그 프린터는 컬러 레이저 프린터다. 두 개의 문장이네요. 자, 명사를 찾아보니까 사무실, 프린터, 그 프린터, 컬러 레이저 프린터. 자, 이 네 개의 명사를 각각 따져볼게요. 자, 사무실은 너와 내가 다 아는 사무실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물론 이 사람은 이 사무실을 실제로 본 적은 없을지라도 상식적으로 지금 내가 말하는 이 컬러 프린터가 있는 내가 아는 바로 그 사무실은 딱 하나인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he office입니다. 다음 명사 프린터는요. 자, 문장 내용상 이 프린터라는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 그 존재의 유무가 중요하지 그 프린터가 정확히 어떤 프린터인지 특정해서 밝히는 게 중요한 상황은 아니에요. 문장 내용상이요. 그래서 그냥 a printer라고 해야 합니다. 다음 명사 프린터는요. 네, 이제는 이 프린터의 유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앞에 나왔던 바로 그 프린터를 다시 똑같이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너와 내가 다 아는 프린터가 됐습니다. 그래서 the printer고요. 컬러 레이저 프린터는요. 문장 내용상 이 명사는 그 프린터의 스펙을 알려주는 용도이지 정확히 어떤 프린터인지를 특정해서 밝히는 게 중요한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역시 그냥 a color laser printer. 자, 그럼 문장을 만들어 봅시다. 사무실에는 프린터가 있다. There is. 자, 프린터의 존재를 말해주는 49강에서 배웠던 존재문입니다. There is로 시작을 했고요. 이 뒤에 그 대상 명사 a printer. 어디 있냐면요. In the office. 전치사 명사 부속을 붙여서 장소를 표시했습니다. 그 프린터는 컬러 레이저 프린터다. The printer is a color laser printer. There is a printer in the office. The printer is a color laser printer. 공항 가는 길에 그는 교통사고를 당했다. 이 문장은 한국어를 약간 변형해서 그가 공항에 가는 동안에 그는 교통사고를 당했다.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쉽게 영작이 될 것 같습니다. 그가 공항에 갔다는 문장과 그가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문장이 합쳐진 복문이네요. 자, 문장의 명사들은 그, 공항, 그, 교통사고가 있습니다. 영어로는요. 종속절 접속사 뭐뭐 하는 동안에 while, 자, 그리고 그 뒤에 그가 공항에 가고 있었다는 종속절을 넣으면 주어 명사 he, 동사는 가고 있었다 was going, 과거 진행형이죠. 어디를 가고 있었냐면 공항이에요. To the airport. 자, 역사적인 이유로 마을의 이런 주요 시설이나 기관 등에는 the를 관습적으로 붙여 쓴다고 했죠. 전치사 to와 명사 the airport를 합친 부속 덩어리입니다.
자, 이렇게 종속절이 끝나고요. 쉼표 그리고 주절, 그는 교통사고를 당했다. 이 문장은 영어로 그는 교통사고를 가졌다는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he 동사는 가졌다. Had 뭐를 가졌냐면 교통사고. 자, 이 명사는 문장 내용 흐름상 너와 내가 다 아는 그 특정한 교통사고라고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교통사고라는 것을 가졌다 고 알려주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the를 쓰지 않습니다. 그냥 a car accident. While he was going to the airport, he had a car accident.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어 문장들에 들어있는 대명사를 살펴봅시다. I와 he가 있는데요. 자, 대명사에는 관사를 붙이지 않는다고 했죠. 47강 관사의 기본 개념에서 설명했었죠. 자, 이렇게 해서 영작 연습을 모두 마쳤습니다. 문법 지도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오늘 배운 내용을 스스로 복습해 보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핵심 명사가 뒤에 오는 긴 명사 중에서 지난 19강 내용과 연결이 되는 한정사 더하기 핵심 명사 부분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